결국 김정은은 하루가 멀다 하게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를 비롯한 이런 중요한 회의를 시도 때도 없이 열고 있는 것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팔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내일이면 팔일오 광복절 칠십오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많은 국민들, 특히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자유를 수호하기 위한 국민들이 내일 광화문에서 집회를 연다고 합니다. 저희들도 함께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정은 최근 행보와 왜 이렇게 김정은이 최근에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 정치국 확대회의, 당중앙위원회 군사회의, 어쨌든 당중앙위원회 군사회의와 당전의 정치국 회의를 이렇게 많이 열고 정치를 하고 있을까? 왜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정치를 한다면 뭐 당전의 정치국 회의도 할 수 있고 확대회의도 할 수 있고 당전의 전원회의도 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한 달에 두세 번씩 여는 북한의 지도자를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특히 김일성 때에도 보지 못했고 김정일 때는 더했습니다. 김정일을 오죽했으면 국제사회에서 은둔의 정치가로 묘사했겠습니까? 그 은둔의 정치가라는 것은 국내도 잘 나타나지 않고 해외 순방은 전혀 가지 못하고 국내에서도 김정일의 행보나 동선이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국내 사람들, 특히 북한 사람들은 물론이고 국제사회도 잘 알려지지 않게 정치를 한 것이 바로 김정일입니다. 그래서 그의 별명이 은둔의 지도자, 은둔의 정치인이라는 딱지가 붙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비밀스럽게 정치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와 정반대로 김정은은 이거는 하루가 멀다 하게 정치국 회의를 이렇게 자주 여는 것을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물론 김정은이 정치 일선에 나서기 전부터, 즉 후계자가 되기 전에 후계자 수업을 받을 때부터 김정은은 나는 아버지와 같은 정치는 하지 않겠다고 했다고 합니다. 그런 이야기는 여러 면에서 많이 나왔던 게 사실입니다. 그러면 김정은은 왜 은둔의 지도자로 불리지는 않더라도 왜 이렇게 자주 정치국 회의를 열까요? 유월 이십사일 당군사위원회 예비회의를 열었던 시점으로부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정치국 회의와 확대회의를 열었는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유월 이십사일 당군사위원회 예비회의라는 것을 열었습니다. 그것도 예비회의를 자기가 직접 주재했다고 하지만 화상회의를 열고 지시를 내린 것이 바로 군사행동 보류였습니다. 이런 군사회의를 내리지 않고 전화나 아니면 직접 불러서 지시를 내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군사예비회의 있지도 않은 화상회의까지 거론하면서 지시를 내렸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칠월 이일에는 정치국 확대 회의를 또 소집합니다. 여기에서도 김정은은 국제사회의 그 코로나십구가 번져나가자 비상방역대책을 더욱 철저히 세울 때에 대한 지시를 내리고 종합병원 건설에 필요한 건설 자재나 내부 자재들을 총동원해서 보장할 때에 대한 지시를 내립니다. 이것도 뭐 당전의 군사 정치국 확대회의를 열지 않아도 가능한데도 불구하고 또 열었습니다. 그리고 칠월 십팔일에 열렸던 당중앙군사위원회 확대회의에서는 해이된 인민군 병사들의 사상교양 사업을 강화할 때에 대해서와 그리고 해군에 조성되고 있는 전쟁 위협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 또 전쟁 억제력을 위한 전략무기 강화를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일주일 있다 또다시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비상회의라는 있지도 않은 회의를 또다시 엽니다. 김정은은 이 제이 북한 탈북민 청년을 통해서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데 대한 그 책임을 우리 한국 정부에 돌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전 세계에서 코로나십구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모든 경제적, 정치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국민에게 아마 강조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불이 나게 급기야는 개성시를 전면 봉쇄하는 어처구니 없는 명령까지 내립니다. 이것이 바로 칠월 이십육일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비상확대회의라는 것을 열어서 이런 지시까지 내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팔월 오일 국무회의라고 할 수 있는 국무위원회에서 주관하는 정무국 회의, 우리로 말하면 국무원 회의와 같은 이런 회의를 또다시 엽니다. 이 팔월 오일 정무국 회의에서는 뭐 별다른 문제도 논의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특히 뭐 개성이라든가 봉쇄된 지역 주민들의 안정된 생활을 보장할 때에 대한 이런 지시를 내리고 뭐 새로운 부서를 설치할 때에 대한 지시를 내리고 이 정무국 회의, 즉 국무위원회에서 주관하는 회의는 우리로 말하면 대통령이 행정부서 국무위원들을 모아놓고 회의하는 거나 똑같은 회의인데 말하자면 정무국 회의를 열었다면 뭐 국가계획에 관한 문제라든가 아니면 국가계획에 관련된 이러한 문제들을 심의하고 토의하는 것이 아니라 봉쇄되어 있는 지역들의 주민생활 안정 이런 것들은 뭐 정무회의를 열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지시를 내릴 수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정무회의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자는 것은 시도 때도 없이 계속해서 당중앙위원회 군사회의, 당중앙위원회 정치국회의, 확대회의, 비상확대회의 이런 것들을 계속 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팔월 십삼일에는 김정은은 급기야 또 어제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번에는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회의라는 말을 또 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정치국 회의 확대회의라는 말을 너무나도 해서 그런지는 모르지만 이번에도 정치국 확대회의를 열고 정치국 회의를 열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보도를 잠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칠 기 제십육 차 정치국 회의 진행 팔월 십사일 발 조선중앙통신. 오늘 조선중앙통신 발이기 때문에 어제 정치국 회의를 열었다는 것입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칠 기 십육 차 정치국 회의가 팔월 십삼일 당중앙위원회 본부 총사에서 진행되었다. 김정은 동지께서 정치국 회의에 참가했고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임에 따라 사회를 보시었다. 제가 말씀드리자는 것은 정치국 확대회의란 말을 빼버렸습니다. 이건 정치국 회의입니다. 정치국 회의는 정치국 위원, 정치국 상무위원들이 참여하는 회의인데 확대회의를 열면 방청객으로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참여합니다. 발언권은 없더라도. 그런데 이 회의에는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 당중앙위원회 정치위원 후보위원들뿐만 아니라 당중앙위원회 위원들, 내각 성원들, 부장들, 상, 뭐 도당위원회 위원장들까지 또 비상중앙방역대책본부 성원들까지 모두 참여했습니다. 이것은 정치국 확대회의가 맞는 것인데 하도 정치국 확대회의라는 말을 넘어섰기 때문에 그냥 정치국 회의를 열었다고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김정은은 도대체 할아버지 김일성과 김정일과도 다르게 왜 이렇게 두 달 사이에 여섯 번이나 걸치는 당 군사회의, 정무국 회의, 당전의 정치국 회의, 정치국 확대회의, 비상확대회의를 열고 있을까요? 물론 김정은은 북한의 최고 통치자로서 제 마음대로 하는 건 누가 탓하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지적하자는 것은 한 가지입니다. 바로 김일성과 김정일보다 카리스마나 리더십, 통제력이 김정은은 떨어지고 있다는 것 여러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북한 여성의 인권 문제, 처참하게 짓밟힌 인권 문제에 대해서, 인권에 대해서 그분의 편지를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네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김정은 주위에 있는 고위층들도 물론이거니와 지방 권력자들도 김정은의 지시를 받아먹지 않고 있다는 것, 어제 그 여성의 편지에 바로 나와 있습니다. 자기들이 살기 위해서, 자기들이 돈벌이를 위해서 마약 범죄자들과 결탁해가지고 돈벌이에 미쳐 날뛰고 북한 주민들을 짓밟고 있는 이 지방당 정권기관들의 그 인권 탄압과 가혹한 수탈 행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그만큼 김정은의 지시나 김정은의 통제력이 상실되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은 자기 혼자서 김일성이나 김정일과 같이 운둔의 정치, 즉 이 정치회의나 당정의 전원회의, 비상확대회와 같은 이런 회의를 열지 않고 혼자서도 지시를 내릴 수 있지만, 바로 그렇게 된다면 모든 책임은 김정은 혼자서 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회의나 확대회의를 통해서 모든 간부들을 모아놓고 지시를 내리고, 그리고 그 회의를 통해서 인사문제를 발표하고, 그 회의를 통해서 의견을 수렴하고, 그리고 발언권을 주고 그 책임을 분명히 하겠다는 김정은의 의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김정은은 북한을 혼자서 통치하기가 버거웠다는 것입니다. 버거웠을 뿐만 아니라 책임을 당정인의 정치위원이나 후보위원들, 그리고 내각 상들과 총리에게 뒤집어 씌우자면 이런 회의를 국민들에게 보여줌으로써 내가 이렇게 매일과 같이 회의를 통해서 지시를 하고 보고를 받고 했는데 결국 이자들이 내 지시를 제대로 집행하지 못해서 지금 코로나십구와 같은 전염병이 전국에 확산돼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인민생활이 낙후하고 먹고 살기 힘들어지는 것 다 이 책임 일꾼들 때문이라는 것을 보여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김일성, 김정일 때는 그래도 북한의 살림살이가 지금보다는 좀 나았습니다. 물론 김정일 정치할 때 구십육 년부터 이천 년도까지 고난의 행군을 겪으면서 어려운 적이 있었지만, 그러나 이천 년부터는 특히 제일 차 남북 정상회담이라고 불리는 김대중 대통령과의 만남 이후에는 북한에 많은 자금이 흘러들어가고 많은 식량, 많은 비료, 많은 농기계가 북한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보다는 훨씬 나아졌던 것입니다. 그러나 김정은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의 세 번의 정상회담을 통해서도 자기들이 목적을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모든 책임을 문재인 정부에게 돌리고, 이제는 문재인 정부가 이야기하고 있는 금강산 개별 관광이나 또 백이십억에 달하는 물자를 지원하더라도 그러한 지원으로는 북한의 상황이 나아지지도 않을 뿐더러 오히려 북한 주민들에게 잘못된 사인을 보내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즉 김정은이 내세웠던 자력갱생의 혁명정신으로 정면 돌파전으로 이 난관을 극복하겠다고 호언장담한 것이 다 수포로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김정은은 이번 정치국 회의에서 외부의 그 어떤 지원도 필요 없다는 선언을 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통일부 장관이 그렇게 주고 싶어하는 식량 지원이나 또 유엔을 통해서 백이십억 원을 보내가지고 북한의 임산부와 영유아를 위해서 지원을 하겠다고 발표했지만 이번 정치국 회의에서 외부의 그 어떤 지원도 단호히 반대한다고 바로 정면으로 거부한 것입니다. 저는 요 얼마 전에 방송을 통해서 이인영 장관에게 그렇게 한다고 해서 김정은이 절대 받지 않는다고 단언해버렸습니다. 북한 정부가 절대 그 영유아 제품이나 백이십억 정도의 물자를 절대로 받지 않는다. 자력갱생의 혁명정신으로 정면 돌파전을 선포한 김정은이 그런 것을 받고 회담에 나오거나 아니면 자기의 입장과 태도를 절대로 바꾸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김정은이 어제 정치국 회의에서 외부의 지원은 필요 없다고 단호히 거절해버린 것입니다. 김정은이 바라는 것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또 이인영 장관에게도 이야기하지만 이런 금강산 관광 개별 관광이나 개성공단을 열다든가 아니면 뭐 물자 지원을 한다든가 식량 지원을 한다든가 해서 자기 입장은 변하지 않고 그들이 바라는 것은 오직 하나, 미국과 선을 끊고 즉 한미동맹을 파괴하고 북한이 이야기하는 우리 민족끼리 즉 남과 북이 모여 앉아서 회담을 하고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한미동맹을 파기하려는 것입니다. 김정은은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은 항상 미군에 의해서 한국에 주둔하고 있는 미군과 그리고 한미 군사훈련에서 비롯된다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었던 겁니다. 김정은은 이번 정치국 회의에서 당창건 칠십오 도를 맞으며 국가에서 진행하는 중요 행사들을 차질 없이 점검하고 준비할 때에 대한 지시를 내렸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오래전부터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정은은 당창건 시월 십일을 맞으면서 김일성 광장에서 백만 군중 시위와 함께 군사 퍼레이드를 준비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김정은은 시월 십일까지 미국이나 한국을 향한 군사적 도발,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이나 핵실험은 하지 않겠지만 이번 당창건 기념일을 맞으면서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를 열고 여기에 신형 전략 무기들을 선보이려 하고 있다는 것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결국 김정은은 하루가 멀다 하게 당중앙위원회 정치회의를 비롯한 이런 중요한 회의를 시도 때도 없이 열고 있는 것은 이것을 국민들에게, 북한 주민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자기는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이 자기 지시를 집행하지 않고 있는 당중앙위원회 고위 책임 일꾼들과 내각 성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저를 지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시청자 팬 여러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한반도 통일의 새로운 기회를 찾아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하는 이천이십 원코리아 국제포럼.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 한반도 통일의 새로운 기회를 찾는 이천이십 원코리아 줌 국제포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